お嬢様。 집사
응? 진짜? 집사는 니혼건데 한국어는 니혼거 다 따라한다요.
유토짱도 머리 한국 아이돌 따라했잖아.
정서 스타일도 완전 니폰 스타일이다요.
나는 완전 한국 스타일인데? 저단계 완전 촌스러운 일본 스타일이지.
우리 가자. 여기 볼 거 없어.
볼 게 없겠지. 니네 나라가 쳐들어와서 싹 다 부시고 갔으니까 볼 게 없겠지. 여기 있는 경복궁 전국의 구십 퍼센트가 훼손됐다고! 야! 거기 더벅머리!
저는 근데 한국인이에요.
대한민국 만세! 私が한 것도 아니고 다 지난 일이야.
저기 봐! 저기 봐!
이순신 장군님!
이 디엔에이가 발동하잖아! 모르는 거 죄가 아니야! 알려고 하지 않는 게 죄인 거지. 알았어?
すみません. 내일부터 공부할게.
진짜지?
자꾸 쏘그래요.
우리 집에서 발가벗은 한국사 볼래?
그죠?